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나온 것을 대명사라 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외워야 해요. 제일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영어에서 외우는 거죠.
외우는 거.
자, 그러면 보세요. Every 하면 여기서 늦게 아시면 좋은 게 body 있잖아. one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사람을 지칭합니다. Thing자는 물건을 지칭하고 where는 장소를 나타냅니다.
장소.
그러면 everybody 하면 every는 모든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모든 body, everybody 모든 사람, everyone 모든 사람, everything 하면 모든 것, everywhere 하면 모든 곳. 다음 anybody 하면 누구라도, anyone 하면 누구라도, anything 하면 무엇이라도, anywhere 하면 어디라도. 다음 some, some이 들어가요. Somebody 하면 누군가, someone 누군가, something 무엇인가, somewhere 어딘가, 어디엔가라는 뜻이고 여기서 보면 no자 있잖아요. No자가 들어가면 아니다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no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무도 뭐뭐 하지 않다. Nobody. No one. 아무도 뭐뭐 하지 않다. Nothing. 아무것도 뭐뭐 하지 않다. Nowhere. 아무것도 뭐뭐 하지 않다. 여기서 조심해야 하는 건 no자가 들어가는 건 부정이 돼 있기 때문에 또 not이 붙지가 않아요. 그 다음 이런 것들은 다 삼 인칭 단수로 취급을 합니다. 이거는 삼 인칭 단수, 이거는 삼 인칭 복수하면 복잡하니까 이걸 전체를 다 삼 인칭 단수로 하자고 정해놨습니다. 그러면 be동사는 현재일 때는 뭐가 들어가요? Is.
Is.
과거일 때는 was 들어갑니다.
Was.
그래서 everybody is, every, everybody is hungry 하면 모든 사람은 배가 고프다.
모든 사람은 배고프다.
Everyone is hungry. Anybody나 anyone은 둘 중에 아무거나 본인이 좋은 걸로 그냥 쓰시면 돼요. 별 아무 차이 없다고 생각, 아무 차이 없습니다. 다음 everything, everything is good 한 뭐예요? 모든 것은 좋다.
좋다.
Everywhere, everywhere is beautiful. 모든 것은 아름답다.
아름답다.
Anybody는 누구라도죠. 그렇죠? 그러면 누구라도 좋아. 말 돼요? 우리말 이게 뭐라도 좋아. 말 돼요?
음.
누구라도 좋아?
아니, 한국말로 무엇이라도 누구라도 좋아. 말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렇죠?
안 돼요.
<laughs> 한국말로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문법에 보면 긍정문에는 못 쓰고 부정문에는 쓰고 막 그런 거 있죠? 아, 그런 거 다 잊어버리세요. 돼요. 왜? 너 뭐 먹을래? Anything is good. 뭐라도 좋아. 되잖아요. 누구라도 좋아. 누가 너를 공항에 데려다 주길 원하니? Anybody is okay. 누구라도 좋아. 그래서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Anything, 무엇이라도. Anything is okay. Anywhere, 어디라도. 어디 갈 거야? Anywhere. Anywhere is okay. 어디라도 좋아. 돼요. 그러니까 아, 지금 이제 문법책에 보면 부정문, 의문문, 뭐 이렇게 평서문 이렇게 쓰지 말라고 있거든요. 그냥 그냥 다 그거 무시하고 말로 되면 그냥 된다고 생각하시고 쓰시면 돼요. Somebody, 누군가. Somebody's here, 누군가 있다. Someone was there, 누군가 있었다. Something, something is good. 뭔가 좋다. Somewhere is okay. 어딘가가 좋, 오케이, 괜찮아. 그 말. Nobody 하면 부정이니까 No one is here 하면 아무도 여기 있지 않다. No, nobody is here. 똑같죠? Nothing is good. 아무것도 좋지 않다. Nothing is expensive. 아무것도 비싸지 않다. Nowhere is good. 아무것도 괜찮지 않다, 좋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외우셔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발음할게요. 오늘 제가 이거 찍고 또 댁에 가셔서 많이 보셔야 해요. Everybody, everyone, everything, everywhere. 할 때 입술을 무셔야 해요. Every, everybody, everyone, everything, everywhere. 이건 쉽죠? Anybody, anyone, anything, anywhere. Somebody, someone, something, somewhere. Nobody, no one, nothing, nowhere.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모든 사람은 어떠니? 그러면 육하원칙이 있죠? 그러면 제일 앞에 뭐가 나와요? How. 그 다음 be동사가 뭐가 나올까요?
Is.
Is. 왜? 이건 다 삼 인칭 단수로 봐요. 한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로 보고. 그러면 how is everybody?
Is everybody.
How is everybody? 그러면 every, everybody is fine 하면 되겠죠. 모든 모든 것은 어떠니 하면
How is everything?
how is hey, everything? 그래서 how is everything 해요. 그러면 너와 함께 모든 건 어떠니 하면 How is everything with you?
Is everything with with you?
하면 너와 함께 모든 건 어떠니? 그러면 모든 게 잘 돌아가니 너와 함께, 그 말이에요. 아셨습니까? 다음, 아무도 아무도 화가 나지 않았어 하면 Nobody is
Angry.
angry 하면 되죠. Nobody is angry. 아무도 화가 나지 않았었어 하면 Nobody was angry 하면 돼요.
Nobody was angry.
자, 그 다음 누구라도 여기 있니? 그러면 아니죠. 누구라도 여기 있니? 그러면 의문문이죠. 의문문을 만들 땐 be동사가 먼저 나오죠. 그러면 is, 그 다음에 누구라도가 뭐예요?
Is nobody.
anybody나 anybody나 anyone이니까 누구라도 여기 있니?
Anybody. Anyone. Is
그러면 is anyone here?
any anyone
해요. 그래서 영화 같은 데서 보면 is anyone here? 이렇게 해요. 누군가 있니? 하면
is somebody here?
is somebody here? 외우셔야죠. 그래서 is somebody here? 그러면 아무도 없다 그러면 nobody is here.
Nobody is
근데 원래는 우리나라 말에 뭐 누구라도 있니? 모든 사람은 있니? 누군가 있니? 아무도 없니? 하죠. 어, 그냥 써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거 의문문 쓰지 말라고 막 그래요. 근데 여기는 그거 신경 안 쓰셔도 되죠. 그래서 is nobody here? 원래는 그렇게 말을 안 합니다. 문법적으로는 아무 하자는 없는데 그렇게 안 써요. 여기 여기 누구라도 있니 하지. 여기 아무도 없어요. 우리나라 말은 쓰잖아요. 영어도 쓰는데 그렇게 잘 안 쓰니까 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갖다가 제가 자, 이거는 의문문에 못 쓰고 이거 평서문에 쓰고 부정 이러면 골치 아프잖아요. 한국말로 되면 그냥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를 외워야지 이거를 외워야지 be동사 가지고 할 수 있는 말을 이걸 가지고 영작을 하면서 이걸 가지고 동사하고도 같이 활용해서 영작을 해야 해요. 모든 사람은 올 거야 이런 말도 있고, 아무도 여기 안 왔어. 그녀는 뭔가 사려고 했었어. 그는 누구라도 초대하지 않았어. 이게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다 외우셔야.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아, 아무도 아무도 아프지 않았었어.
Nobody, nobody was sick 하면 되죠.
Was. Was.
Nobody was sick. 그럼 제가 you are nobody 하면 뭘까요? You are nobody.
너는 아무도 아니다.
You are nobody 하면 뭐예요? You are nothing 하면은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무시하는 거지. You are nothing. He's nothing. 근데 you are nobody 하면 뭔 말이 될까요? 너는 아무도 아니야. 그래서 존재감이 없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프든 아, 뭐 아프든지 안 아프든지 내가 여기 공부를 하러 오든지 안 오든지 아무도 신경을 안 쓰니까 oh, I am nobody here. 나는 아무도 아니다. 그래서 존재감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또 너는 모든 것이야 하면 you, 너는 모든 것이야.
I were everything.
You are everything. 그 다음에 나에게 하면 to me. You are everything to me. 뭐 그 노래 가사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또 다시 할게요. 무엇이라도 무엇이라도 짰었니 하면 무엇이라도 짰었니 하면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
과거죠. 그럼 be동사가 is나 was 둘 중에 과거는 뭘 써요?
Was. Was.
그렇죠. 그러면 was 무엇이라도 하니까 was anything salty 하면 되죠.
Was. Salty.
모든 건 짰었다 하면 everything was salty. 무엇인가 짰었다 하면 something was salty. 아무것도 짜지 않았었다 하면 nothing was salty.
Nothing was.
네, 제 표정을 보니까 이걸 저걸 어떻게 다 외우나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맞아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다른 길이 없어요. 그냥 외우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셨습니까? 자, 그러면 또 해볼게요. 그녀는 아, 그녀는 무엇인가야? 하면 그녀는 뭔가야? 하면 she is something. 그럼 뭔 말이에요? She's something. You are something. 넌 뭔가야? 뭔 말 같아요? You're something.
넌 뭐야?
어?
넌 뭐야?
너는 뭐라고? 뭐래요?
너 뭐야?
아, you are something 하면 넌 뭔가이다. 그래서 좀 특별한 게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oh, he is something. 좀 다른 사람하고 다른 뭔가다라는 뜻으로서 좀 독특하다 이런 말로 합니다. She's something, he's something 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또 he's nobody 하면 뭐요? He's nobody here. He's nobody here 하면 여기서 아무 존재감이 없는 것이다.
그냥 아무도 아무 존재가 없다.
그 말.
그래서 그냥 우리가 회화체로 가면 너 뭐 마실래? 그러면 음 그냥 anything. 그럼 뭐야? 뭐라도 좋다 그 말이고, 뭐 먹을래? Nothing 하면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 안, 않을 거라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회화체에 가면 꼭 문장을 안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누군가 아, 저 집에 있니? 그러면 yeah, somebody. 그럼 뭐예요? 아, 누군가 있어 그 말이고, nobody 하면 아무도 없다라는 말이 됩니다.
아무도.
그래서 이건 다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해서 be동사 현재일 때는 is, 복수일 때, 아, 과거일 때는
과거, 과거, was.
was 쓴다는 거 항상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마 아, 외우시는데 한 달 더 걸리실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지금 I am, you are 그거 외워야죠. 나의, 너의, 그녀의 그거 외워야죠. 육하원칙 외워야죠. 또 대명사라는 거. 그래서 책 백구십, 백육십구 쪽, 백칠십육 쪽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잘 설명을 해놓고 연습 문제를 많이 풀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어, 포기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댁에 가셔서 이거 제가 녹음해서 드릴 수도 있거든요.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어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외우는 겁니다. 문법은 제가 어떻게 응용해서 영작하는지 알려드릴 수 있는데 외우는 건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쉽잖아요. 단수 취급하는 겁니다. 뜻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네, 그러면 모든 곳은 어땠었니 하면
How was was it?
How was How was everywhere? How was everywhere in Korea? 그러면 한국의 모든 곳은 어땠었니? 물어보면 돼요. 그러면 How was every how How was everywhere in Korea? 그러면 everywhere was beautiful. Everywhere was good. Everywhere was clean. 깨끗했었다. Everywhere was dirty. 더러웠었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그는 어딨니? 그러면 Where is he? 해요. 아, he is somewhere. 뭔 말이에요? Where is he? 그는 어딨니? 했더니 he is somewhere. 그는 어딘가에 있다.
어딘가에 있다.
He's somewhere in America.
미국 안에 어딘가에 있다.
미국 안에 어딘가에 있다. 그 말이에요. Money is everywhere.
돈은
Money is everywhere 한 뭐예요?
돈은 모든 곳에
돈은 모든 곳에 있다. Food is everywhere.
음식 모든 곳에 있다.
그렇지. 그래서 영화 같은 데 보면 cockroaches. cockroaches가 뭐예요? 바퀴벌레. Cockroaches are everywhere 하면 뭐예요?
바퀴벌레 모든
바퀴벌레가 모든 곳에 있다라는 말이에요. no자가 들어가면 he's, he's nowhere 하면 뭐예요? He's nowhere. 그는 아무 곳에도 없다.
아무 곳에도 없다.
He was nowhere.
아무 곳에도 없었다.
아무 곳에도 없었다.
없었다.
그 말. 무엇이 너의 자동차 안에 있니? Hey, what is in your car? Something is in my car. 뭔가 나의 자동차에. Nothing is in my car.
나의 자동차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대명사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고 every, any, some, no자가 들어갔는데 이건 다 삼인칭 단수로 취급을 해서 be동사는 is, 과거일 때는 was를 쓴다는 거고, 다음 이게 주인공일 때는 앞에 나와요. 주인공이 아니면 뒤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내가 모든 것이다 그러면 누가 주인공이에요? 내가 주인공이죠. 그래서 I am everything 하면 돼요. 내가 모든 것이다. 모든 모든 것은 좋다 그러면 뭐가 주인공이에요?
모든
Everything이죠. 그래서 everything is good 하면 돼요.
good.
그러니까 주인공이면 be동사 앞에 나오는 거고 주인공이 아니면 be동사 뒤로 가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세요? 너는 you are not anything 하면 너는 뭐라도 아니다. 이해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그냥 대명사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 또 다음 시간에는 하이픈이라는 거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